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오늘 준비한 메뉴는 무생채를 준비했는데요. 어떤 메뉴든지 한 가지 조리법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건 액젓으로, 어떤 거는 뭐 소금으로, 어떤 건 간장으로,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조리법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색다르게 두반장을 이용을 해서 오늘 무생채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삼겹살집이나 이렇게 생고기, 양념이 안 된 그 고깃집에서 사용을 하면 가장 잘 맞는 무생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오늘 무 한 사분의 일 개 정도 사용했고요. 오백 그램을 이렇게 채를 쳐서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에다가 굵은 소금을 넣어주시고 잘 버무려서 삼십 분만 네, 절여 주겠습니다. 중화 두반장, 설탕, 식초, 간마늘, 간생강, 미원, 고추기름. 자, 양념까지 완성이 됐고요. 아까 절여둔 무는 제가 이렇게 물에다가 한 세 번 정도 세척해서 물기를 빼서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거만 무치면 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양파, 홍고추, 청양고추 이렇게 썰어 가지고 여기다 넣고 같이 이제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양념 넣고 골고루 잘 무쳐주시면 이렇게 맛있는 네, 무생채가 완성이 되는데요. 새콤달콤한 맛이고요. 그리고 생고기, 삼겹살이나 목살, 양념이 안 된 생고기랑 가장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같이 오늘 또 무생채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